안녕하세요, 미예요. 오늘은 바이엘 3권의 20번. 자, 이들은 오른손도 화성이 나와, 왼손도 화성이 나와. 자, 두 번째 마디 한번 볼까요? 두 번째 마디에 보면 오른손이 도와 위에 계이름이 뭘까요? 위에 계이름은 라입니다. 도하고 라를 한 번에. 그 다음에 솔, 새끼손가락이 제자리로 오는 거야. 여기서 왼손은 처음에 미솔을 쳤지만 다음은 파, 아래에 있는 음은 파, 위에 있는 건 라죠. 음악 이론에서 또한 계이름을 다 배웠습니다. 파와 라 1번, 2번으로 치셔야 돼요. 그 다음 계이름은 내려와서 제자리 솔과 미로 칩니다. 자, 이제 처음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벌어주세요. 제자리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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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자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라, 라, 솔, 둘 이 부분 연습을 좀 많이 한 다음에 처음부터 연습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